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14장을 살펴보겠습니다. 7살의 왕이 되어 40년 동안 유다를 통치했던 요아스 왕이 암살된 후 그의 아들인 아마샤가 유다의 9대 왕이 됩니다. 그는 25세에 왕이 되어 29년 동안 통치하였습니다. 그는 부왕인 요아스를 따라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지만 다윗이라는 기준에 못 미쳤습니다. 그것은 그가 산당을 제거하지 않으므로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도록 방치했기 때문입니다. 아마샤 왕은 그의 왕권이 확고해지자 부왕을 암살한 범인들을 잡아서 처형합니다. 하지만 암살범들의 자녀들을 처형하지는 않았습니다. 역모를 꾸민 자의 가문의 후손을 죽이는 것이 일반적이었으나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여 아버지의 범죄와 관련이 없는 자식들을 살린 것입니다. 율법에 순종하는 모습이 아마샤의 업적에 포함된 것이지요. 유다의 5대 왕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통치를 벗어났었습니다. 그러나 아마샤 왕은 약 60여 년이 지난 뒤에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군대 10,000명을 격파하고 셀라를 차지하고 그곳 이름을 욕드엘로 불렀습니다. 유다가 홍해로 이어지는 육상 무역로를 확보하기 위한 조처였습니다. 에돔을 격파하고 군사력의 자신감을 갖게 된 아마샤는 유다에 큰 피해를 입혔던 북이스라엘을 응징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아마샤의 도발을 점잖게 묵살합니다. 마치 유다 왕은 레바논 가시나무에 불과한데 감히 레바논 백향목인 자신과 맞먹으려 한다고 불쾌해합니다. 요아스는 아마샤가 에돔에게 승리를 거두고 교만해져 있다고 질책하며 자중하라고 경고합니다. 이때 아마샤가 교만해져서 에돔 신들과 참모들과는 상의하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에돔에 대한 군사적 승리가 아마샤에게 오히려 독이 된 것입니다. 아마샤는 끝까지 전투를 고집하다가 유다의 북부에 위치한 벧세메스에서 이스라엘에게 패배합니다. 게다가 아마샤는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히는 수모와 예루살렘 성벽이 180m나 헐리는 참사를 당합니다. 또한 성전과 궁전의 보물은 약탈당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갑니다. 아마샤는 이스라엘과의 전쟁으로 막대한 피해를 입은 것입니다. 말년에 그는 자기 아버지 요아스처럼 신하들의 모반으로 암살을 당합니다. 잠언 16장 25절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같이 보이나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아마샤의 뒤를 이어서 아사랴가 16세에 유다의 10대 왕이 됩니다. 아사랴는 홍해 항구 도시인 엘랏을 건축하는 업적을 남깁니다. 엘랏까지의 육상 교통로를 차지했던 에돔을 지배하면서 엘랏을 통한 해상무역을 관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유다 아사랴 왕의 시대가 비교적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시절이었음을 짐작해 줍니다. 북이스라엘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2세가 13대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41년간 통치하게 됩니다. 그의 통치 시절에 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크게 번성하였고 잃어버렸던 영토를 회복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요단 동편의 땅을 되찾았고 국제무역로인 왕의 대로를 관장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곧 경제 부흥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선지자 요나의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여로보암 2세는 다메섹을 회복하여 조공을 받았던 것으로 보이며 과거에 빼앗겼던 하맛을 아람으로부터 되찾게 됩니다. 솔로몬 시대를 연상케 하는 옛 이스라엘의 영토의 회복과 경제적 부흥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간섭하심에 기인한 것이지 결코 여로보암 2세의 공로 때문이 아니라는 것이죠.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다는 것은 기혼자도 없고 미혼자도 없고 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불쌍한 이스라엘을 도울 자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징벌을 받아야 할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오히려 이들의 죄보다 더 컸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가 아무리 괄목할 만한 업적을 남겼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 여로보암이 세운 금송아지 숭배의 죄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시대에 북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웠지만 사회적 부정의가 만연하여 당시 아모스와 호세아 선지자의 질타를 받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부를 관리하는 기준인 율법에 소홀히 함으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지 않고 부자들의 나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융성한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여로보암 2세가 죽자 그의 아들 스가랴가 왕위에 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부모의 죄 때문에 자녀들을 처벌하지 않은 것이 아마샤의 업적으로 기록됩니다. 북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왕으로 융성한 나라를 이끌었던 여로보암 2세는 선지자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독특한 관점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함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업적은 하나님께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사야 55장 8절 이하입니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마태복음 7장 21절 이하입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